그만 깔까? 이제 어차피 이거 다 했는데 그만 까자 이제. 자, 이거 팔아. 이제 다신 보지 말자 우리. 자, 우리 인연 여기까지인가 봐. 자, 여기, 자, 조용히 들어가서 다시는 보지 마. 자, 자, 씨앗 생성기 갑시다. 한 바퀴 정도 둘러주면은 이게 얼추 맞거든 이게. 자, 자, 이게 무한의 인피니티. 무한, 무한, 무한 씨앗 추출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딱 돌고 나면은 여기서 아, 짠! 아, 이래도 모자라? 어, 됐어, 됐어. 이렇게. 자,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이렇게 딱 돌려서, 자, 자, 이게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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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돌리는 거지. 무한의 인피니티. 메비우스의 띠, 파블로프의 개, 슈뢰딩거의 고양이. 아는 거 다 짓거려. 아무거나. 됐어. <laughs> 자, 하는 거죠. 자, 이제 뭐 하죠? 아, 내일 맞아. 크로버스한테 가야지. 자, 크로버스한테 그 저거 좀 받아올게요. 야, 근데 이거 정동석 팔 때 잠깐만. 어, 반가격에 사주네? 이거 제가 천 원에 샀잖아요? 한 개? 맞지? 오백 원이네, 한 개? 오, 그럼 개손해 아니네? 어? 왜 기분 나쁘지? 자, 어, 이거 드디어, 자, 받았습니다. 드디어. 황금사. 빨리 내놔요. 해골 열쇠. 아참, 잊어버릴 뻔했군요. 자, 녹슨, 해, 녹슨 열쇠구나. 해골 열쇠가 아니라. 자, 자, 열쇠를 받았습니다. 자, 여기 갑시다. 내려갑시다. 하수도 들어가자. 크로버스. 아, 우리 귀염둥이 크로버스죠. 인간 막물갱이라 정말 흔치 않은 일이군. 무슨 어둠의 부족을 찾고 있다고? 자, 구석진 터널을 탐험하다 잃어버렸지 뭐야. 소독이 일어나는 것 같아서 냅다 나와서 입구를 막아버렸어. 그래도 넌 좀 강해 보이니까 너라면 입구를 다시 열어줄게. 조심해야 돼. 알겠지? 자. 어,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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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뿅. 어, 열어, 열렸죠? 자. 그 막 똑같은 거 계속 보고 하실 필요 없어. 얘네는 변신 안 해? 오, 녹조류 스프 나왔어.
어, 변신하냐? 얘는 뭐로 변신해요? 어, 기다려보자. 아, 초록색깔 벌레로 되네. 아유, 소리. 자, 됐어요. 잡아주고. 여기가 어디임? 새로 나온 데인가? 예, 맞아요. 요거. 자, 펜, 요 부적 얻어줬죠? 자, 됐어요. 어둠의 부적. 이거 업데이트 되면 새로 나온 데죠, 여기가. 드워프 스쿨 여기도 나오네. 돈 뭐 얼마든지 됩니다. 예, 돈은 뭐. 자, 요 부적을 얻었으니까 끝난 거야, 그러면? 아, 이 부적으로 저기 열어줘야 되지. 자, 예, 율령님 어서오세요. 자, 여기 뚫죠? 자, 여기 부적. 빠빠밥. 오, 뭐야 이거. 날라가네? 아, 제가 공허 마요네즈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들고 가면 안 되고. 자, 미리 챙겨오죠. 자, 갑시다. 오, 오, 뭐야? 어디로 가? 아, 여기구만. 마녀의 집이죠?
가, 인간이다. 여길 지나가고 싶다고. 미양. 여긴 사유지야. 미안하지만 여기 지나가게 해줄 수 없어. 내 잘린단 말이야.
이걸 여기서 주면 되나? 여기다 주면 되나요? 자,
이 냄새는 차, 참을 수가 없어. 당장 내놔. 고마워.
아, 자, 됐습니다. 자, 이러면은 여기 이제 잉크를 이제 얻을 수 있죠. 이게 지금 마법사가 부탁한 거죠? 네, 마법사가 부탁한 마법 잉크. 그리고 망할 촌동네 시골 마녀를 위한 마법서. 여기 한번 살펴보죠. 한글화가 돼가지고. 어둠의 제단. 석상이 여기를 다, 아, 당신을 빤히 쳐다본다. 여기는 뭐 하는 데지? 자, 아, 여기 뭐야? 이기의 어둠 제단. 어, 이기의 어둠 제단. 일배충 아니에요. <laughs> 자, 이기적이다 할 때 이기예요. 자, 기억의 어둠의 제단. 석상이 당신을 뚫어져라 쳐다본다. 공포의 밤 어둠 제단. 농장을 보호하던 마법 결계가 사라지고 저녁마다 농장의 몬스터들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수상한 롤 하나를 바치겠습니까? 자, 이게 뭐야 이게? 기억의 제단은 이혼녀 기억 지우는 거야? 아, 그래요? 얘는 요거, 요거는 저거지. 이혼이지. 이기의 제단. 애기 막 없애는 그거 있던데. 여긴 뭐야? 멀쩡할 판을 찔러 넣는 것 같은 것은 일은 그만두는 게 좋을 것 같다. 여긴 어디야? 어? 아, 여기로 이어지네? 오. 애기, 애기 없애는 것도 있던데. 자, 아, 애기 없애는 게 이기야? 어,
잉크를 가져왔군. 잘했다. 에. 그러니까 자네 혹시 내 전처와 만났나? 못 만났어? 그러면 혹시 집안은 좀 살펴봤나? 혼자 살고 있던가? 아니면 음...
집착하고 있어. 헤어졌는데 왜 이렇게 집착하죠?
그럼 말하지 마. 알고 싶지 않으니.
먼저 물어봤잖아요.
아무튼 기다리겠군. 여기 보수다.
건물 짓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지? 어! 오, 인챈터. 자,
이건 소환의 책이다. 엄청난 마력을 가지고 있지. 하지만 간단히 설명해주지. 이 책을 사용하면 너의 농장에 직접 마법 건물을 소환할 수 있다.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다. 아, 잊을 뻔했군. 음, 고마, 고맙다.
자, 이제 마법 건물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아주 쉽게 플레이할 수 있죠. 이거, 아, 아, 요거. 자, 이게 범위가 어때요? 주니모 오두막 설치하려고 그랬는데 한번 볼까? 칠칠칠팔. 오케이. 자, 자, 그러면 이거 하나 부셔볼, 이거 한번 좀 만들어 볼까요? 풀무대기 좀 모아서. 자, 일단 집으로 갈게요. 야, 이거 위치를 좀 재보자. 잠깐만, 이게 몇 곱하기 몇입니까? 이 곱하기 삼이구나. 자, 자, 이 곱하기 삼이니까 일단 여기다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위치를 한번 좀 만들어 보자. 이 곱하기 삼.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주니모 집을 여기다 지어주죠. 예. 이렇게 하면은 한 칸이 완벽하게 되는 것 같다. 자, 요 외곽도 사이즈를 좀 줄여주죠. 이런 것도 비슷한 거 하나 놓을 데 없나? 이렇게 해서 주니모 하나 놓으면 되니까 여기는 지워줘야겠죠? 요 위로는 이제 건물 못 들어가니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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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렇게 해서 주니모 일하는 곳, 우리 핫산의 노동장소, 플랜테이션. 자, 근데 고장 나가지고 자꾸 이렇게 눌리는 거 빼고는 고장은 어쩔 수 없는 거니까. 한 이 년 넘게 썼거든. 이 년 정도 썼거든. 자, 이렇게 하나, 하나 만들었어요. 한 화가 아니고 하나. 자, 그러면은 주니모 핫산 집 하나 또 지으러 갈까? 아니야, 잠깐만. 하나만 더 만들자. 잠깐만. 여기다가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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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멩이. 자, 여기 됐고요. 그 마법사 저녁에도 문 열죠? 마법사의 탑은 하루 종일 열기 때문에 바로 가가지고 자, 핫산 집 세 개 지어주도록 할게요. 됐어. 요거 건설. 자, 여기 하나 주니모 요거 여기 하나. 자, 좋아요. 바로 지어지죠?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아, 야, 여기서 오줌 싸, 오줌 싸지 마. 아, 돌이! <gasps> 돌이 이백 개나 필요하네? 돌을 좀 사와야 되나? 자, 돌을 좀 사든지 하죠? 참나무 수지 빨리 캐줘야겠다. 이제 슬슬 모자랄 때가 됐어요. 예, 유성우님 어서오세요. 자, 이제 좀 바쁘겠네요. 현명하게 필요 없어. 질. 자, 여기 가서 나무를, 여기 참나무 수지를 캐줘야죠. 기농님 안에 잠을 안 자네요. 아, 그러게. 우리 너무, 내가 너무 무관심한 거 아니야 이거? 자, 여기 좀 베어주고, 이거 필요 없어. 이런 거. 자, 필요 없고. 자, 여기 참나무 수지 좀 캐줍시다. 계속 수거해줘요, 주기적으로. 자, 그리고 요것도 없애줘 이제. 요거 필요 없어. 요거 두 개 필요 없으니까 이 참나무로 다 바꿔. 자, 저 참나무만 필요합니다. 두 줄로 가자. 자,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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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자, 두 줄로 깔자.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여기 같은데? 그쵸, 솔방울이네. 자, 떼고. 주니모들은 마을회관도 고쳐주고 농사일까지 도와주네요. 핫산입니다 이제. 자, 쟤네 노예야 노예. 결국에는 주니모도. 자, 여기 한 칸 띄고 되는 거 됐죠? 되죠? 요, 요, 요렇게 요렇게 여기다 심으면은 또 한 줄 되죠? 예, 막혔어요 그거. 자, 여기 자꾸 씨앗이 뿌려지니까 여기 한 줄만 더. 자, 예, 그 마을 밑, 그 나무 밑동에 하는 거 막혔다 그러더라고요. 옛날에 됐었는데. 자, 도토리는 많이 있죠. 제가 다 이거 안 먹고 다 모아놨어. 근데 이제 수액 추출기가 문제인데, 수액 추출기 뭐 근데 지금 당장 이 나무가 자라는 게 아니니까. 자, 여기다가 자, 됐어요. 이제 어, 돌 갑시다. 나무도 좀 더 사줄까요? 돌멩이 좀 사주고 나무도 조금만 채워줍시다. 자, 어, 나 이제 벌써 돈이 없어? 벌써? 아이씨, 이렇게. 자, 이러다가 이거 주니모 저거 못 짓겠는데? 자, 집으로 가. 자, 집으로 가. 자, 이제 나머지 팔아주고 이리디움 쿨러도 더 가지고 저 주니모 저 농장 가줍시다. 자, 이거 팔아주고요. 고대 와인도 팔아줘. 고대 와인도 바로 팔어. 됐어. 그 스타후르츠는 좀 아끼자. 네. 자, 자, 그리고 요거 이제 지어주죠. 자, 여기 하나. 세 칸 정도면 충분하려나? 그리고 하나 더 건설. 자, 이거 좀 더 갈 걸 그랬나? 아니야. 얘 좀만 올리면은 하나 더 되긴 한데, 아니 이렇게 세 개만 합시다. 예. 세 개면은 사실 되게 많아. 세 개만 해도 너무 욕심부릴 필요 없어요. 차라리 양조통이 더 중요해. 자, 첫 번째 주니모 집 허수아비 치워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아 진짜? 허수아비 안 치우면 안 나와요? 주니모 그냥 넘어다니지 않나? 이거, 이거 치워줘야 돼요? 아시는 분 있나요? 자, 길 막으셨네요. 아, 이거 길 막혀요, 요게? 치워줘야 돼요? 진짜? 그래 통과하지 않을까요? 한번 시험해 봅시다. 예. 근데 어차피 아직 주니모 일하려면 멀었어. 너무 많이 남았어. 자, 여기는 멋쟁이 허수아비. 특수아비로 놔주자. 됐어. 자, 그리고 어, 올라가서 저 쟤한테 우리 창고를 좀 지어달라고 시킵시다. 오두막. 자, 오두막. 오두막 엄청 크네. 여기로 하나 가도록 하죠. 이쪽으로 해서 요 창고, 자, 양조장 이쪽으로 작업 가죠. 봄 농사도 이제 준비해야죠. 봄은 뭘 심어주지? 자, 일단 농사 확인해줬고요. 그 다음에 석탄 좀 가고. 자, 이제 문, 이제는 저거 요, 요 양조통, 양조통이랑 오크통에 주력해야 됩니다. 동계, 철개 저거니까 석탄 좀 많이 사줘가지고 개 좀 돌려주고 합시다. 컬리플라워. 자, 일단 이거 좀 챙겨주고요. 이십 나왔다. 아, 이십만원. 다시 금수저 되셨음. 아니, 이건 금수저 아니야. 금수저 더 가야 돼. 자, 자, 일단 이리듐 쿨러 두 개, 두 개 더 해주면은 이리듐 쿨러 끝. 자, 이제 봄 농사, 여기 농사 심는 거는 이제 준비가 다 됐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가져야 될 게 철개랑 금괴 만드는 거야. 철개랑 동괴. 자, 철개, 동괴 준비해줘야 돼요. 특히 동괴 같은 경우에 엄청 많이. 자, 그리고 여기 이걸로 아직 좀 모자란 것 같아. 이거 좀 더 만들어서, 잠깐만요. 한 줄 더 갈까? 한 줄만 더 갑시다. 자, 계속 마우스 누르면 따닥따닥 되지 않나요? 어, 되나? 한번 볼게요. 자, 이거 뭐 수액으로 모자라서 고생하는 일은 없겠죠. 그 양조통을 엄청 많이 가질 수 있겠죠. 됐어. 요 정, 요 정도는 돼야, 어? 어디서 양조통 좀 심었다고 할 수 있겠지. 아니, 이거 네 줄이면 너무 많은 것 같긴 하다. 세 줄이면 충분할 것 같은데. 아, 몰라. 요, 요 정도면 될 것 같아. 일단 요렇게 하고, 자, 이리듐 팔찌 하나 만들어 줄게요. 내려가서. 자, 저거, 저거 다 되려나? 저 동계 엄청 모자랄 것 같은데.
근데 여기에 뭐 또 딴 거 지을 거 있었나? 오, 이거 산, 해안가. 이게 좀 별로야. 금시계. 금시계 가야죠. 금시계. 요거. 요, 요 고급시계. 요거 가는 데까지 하겠습니다. 요걸 가면은 이제 딱 방송 종료하자. 요거 천만 원짜리. 자, 네, 테레님 어서오세요. 아, 근데 이게 공허랑 요거랑 좀 개수가 안 맞지 않아요? 태양정수랑? 분명히 태양정수 어디 꼬불 쳐놓은 게 있을 거야. 개수 너무 안 맞는데? 자, 어, 일단은 요거 찹시다. 자, 어딨어. 가방에서 자석방지 그냥 끼고 있고, 요렇게. 자, 요렇게 해주죠. 자, 가서 여기 단단나무 좀 캘게요. 감탕나무 열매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장식이구나. 그 오크통인데 내가 이미 몇 개를 많이 이게 돼 있어가지고 줄이 이걸 지금 빼줄 순 없잖아? 그쵸? 일단 오크통은 그 재료만 해놓고 이거 한번 나왔을 때 리모델링 합시다. 여기 한번 나오거든. 자, 일단 잘게요. 동물관리 여전히 동물관리 해줄게요. 자, 마니한테 옷 저거 좀 사자.